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운동하는 데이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시청하실 영상은 엉덩이가 처지신 분들을 위해서 해부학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쿼트를 많이 해도 내가 왜 엉덩이가 힙업이 되지 않을까, 아니면 평소에 내 엉덩이가 왜 이렇게 처져 있을까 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뭐 이제 여러 미디어를 통해서 힙업하는 운동, 힙업하는 법에 대해서 엄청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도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걸 놓치고서 우리가 그걸 바라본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러분들의 엉덩이가 왜 처져 있을까 라는 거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인 원리부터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뭐 저한테 운동을 배우시는 고객분들이 오시면은 가끔씩 그런 얘기를 하세요. 선생님, 저는 엉덩이가 너무 많이 처져 있어요. 엉덩이가 왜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가 있죠? 라는 말씀을 하시게 되는데, 그래서 제가 여쭤볼 때가 있습니다. 근육이 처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얘기를 하죠. 그러면 대부분 네, 엉덩이가 지구의 중력 때문에 아래쪽으로 쭉 내려간 느낌이에요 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아닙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자, 그러면은 그 아닙니다 라고 얘기하는 과학적인 해부학적인 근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게 여러분들의 모형이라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 엉덩이에 대한 모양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은 이렇게 라인을 타서 엉덩이 힙 라인이 생기고 이렇게 내려가는 해부학적인 모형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그런 분들이 이제 지구의 중력 때문에 살이 처지고 근육이 처졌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에 대한 이 근육이 아래쪽으로 내려갔다라는 얘기겠죠. 근데 대부분의 힙이 아래쪽으로 처져 있고, 여러분들이 서 있었을 때 만약에 이제 뭐 스키니 바지를 입었다던가 아니면 운동복을 이제 딱 달라붙는 운동복 바지를 입었었을 때 보시면은, 자, 요 부위 그리고 엉덩이 끝과 그 다음에 허벅지가 이어지는 요 움푹 파인 부위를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은 엉덩이가 아래쪽으로 쫙 말려 들어가 있는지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요 사이가 많이 좁혀져 있고 아래쪽으로 엉덩이가 말려 들어가 있는 형태를 보이게 된다면은 제가 항상 누누이 얘기하는 후방경사, 혹시 이 영상을 처음 보시고 후방경사가 뭔지 모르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후방경사 영상을 먼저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후방경사에 대한 타입을 보이게 되는 거죠. 이 세상에 그 어떠한 누구도 예를 들어서 살이 많이 찌고 살이 많이 처지거나 뭐 지방흡입을 했다던가 살을 갑자기 빼지 않는 이상은 살이 축 늘어져서 엉덩이가 처지는 경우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들의 근육은 뼈에 다 붙어 있어요. 근데 근육이 늘어난다? 아닙니다. 근육과 뼈에 대한 형태는 항상 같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뼈가 아래쪽으로, 골반이 뒤쪽으로 눕게 되면서 엉덩이도 상대적으로 처져 보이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은 평소에 골반이 있었던 위치가 이쯤이라고 치면은 골반에 대한 후방경사가 진행이 되면서 골반이 아래쪽으로 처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엉덩이에 대한 모양이 이렇게 있었다고 하면은 이런 형태를 가지게 되겠죠. 그러면 허리는 일자 허리에 대한 형태를 가질 수 있게 되겠고요. 자, 그렇게 되면은 엉덩이가 아래쪽으로 처진 것 같은 시각적인 효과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내 엉덩이가 처지고 밋밋하고 그 다음에 허리에 대한 라인이 하나도 없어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제 대부분 운동을 하거나 운동을 추천하시는 내용들을 보면은 대부분 스쿼트를 엄청 많이 시키게 될 겁니다. 힙업을 하기 위해서는 엉덩이를 키워야 돼요. 골격근이 이런 식으로 처져 있는 엉덩이가 엉덩이 운동을 많이 한다고 하면은 이 뼈가 다시 제자리를 찾으면서 힙업이 될까요? 절대 그렇지 않겠죠. 그냥 근육만 발달하는 형태가 될 겁니다. 근데 혹시 모르게 선생님, 저는 스쿼트를 열심히 해서 엉덩이가 많이 올라갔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으실 겁니다. 자, 그 경우에는 스쿼트를 할 때, 갑자기 서서 하게 되네요. <laughs> 스쿼트를 할 때 허리를 이렇게 세우는 동작을 하게 되죠. 그래서 만약에 후방경사를 갖고 계셨는데 스쿼트를 하면서 허리에 힘을 주는 연습을 하면서 스쿼트를 계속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햄스트링 짧아져 있었던 햄스트링 근육은 상대적으로 늘어나게 되고, 그 다음에 느슨해져 있었던 허리의 기립근이 강해지게 되면서 골반을 다시 위로 끌어올리는 그런 형태의 골격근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근육을 발달시켜서 힙업이 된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기립근 쪽을 더 위쪽으로 잡아당기는 연습을 같이 하게 되면서 엉덩이가 상대적으로 위쪽으로 말려 올라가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힙업을 시키는 거는 절대 엉덩이 근육을 발달시킨다고 해서 힙업이 되지 않습니다. 엉덩이를 발달시키는 거는 엉덩이 근육이 커지는 것만 의미를 하는 거예요. 힙업을 발달시키기 위해서는 시각적으로 일단 소둔근이나 중둔근을 발달시키는 효과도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기본적인 형태는 골반이 뒤쪽으로 누워있는 형태를 다시 위쪽으로 끌어올려주게 되면은 엉덩이가 상대적으로 발달시키지 않더라도 엉덩이가 올라가는 형태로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 앞에 거울이 있으시다고 하면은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잘 보세요. 자, 골반에 대한 후방경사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이게 평소의 엉덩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근데 골반에 대한 후방경사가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엉덩이가 많이 없는 것 같이 보여지죠. 그죠? 근데 이 상태에서, 그리고 배가 아랫배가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허벅지는 이렇게 발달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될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런 후방경사에 대한 형태를 엉덩이를 발달시키지 않고 힙업을 시켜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원리는 허리에 대한 기립근을 올려주고, 그리고 햄스트링이 짧아져 있는 여러분들의 골격근의 형태를 다시 위쪽으로 골반을 잡아당길 수 있게끔 골격근을 만들어주면은 마치 힙업이 된 것처럼 보일 수 있는 시각적인 효과가 발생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만들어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엉덩이, 소둔근이랑 중둔근 같은 것들을 발달시키면서 그 다음에 엉덩이를 더 이제 풍만하게 그리고 라인을 살려서 만들어주면은 힙업이 훨씬 더 많이 된 것 같은 효과를 부가적으로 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반에 대한 후방경사가 잡혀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스쿼트를 하고 아무리 엉덩이를 발달시키는 운동을 한다고 해도 절대 여러분들의 힙업이 발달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제가 강조를 하는 게, 여러분들이 뭔가를 발달시키고 그 다음에 살을 더 빼고 몸의 라인을 만들어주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바로 뭐 스쿼트라든지 뭐 대근육 운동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먼저 실시해야 될 게 아니라 스트레칭과 가벼운 운동으로 여러분들의 골격근을 바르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항상 운동을 실시해야 된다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이제 좀 엉덩이 힙업에 대한 개념이 좀 잡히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옆에서 거울을 봤었을 때 제가 말한 그 엉덩이 아랫부분의 끝지점과 허벅지가 만나는 지점이 상당히 많이 타이트해져 있다고 하면은 골반에 대한 후방경사가 많이 진행되어 있는 형태고, 그거를 바꾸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앞에 대퇴직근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햄스트링은 늘려주고 대퇴직근은 타이트하게 조여주고 복부는 늘려주고 그리고 허리는 타이트하게 다시 조여주는 형태로 만들어줘야 골반이 뒤로 누워 있었던 게 다시 앞쪽으로 움직이게 되면서 여러분들의 힙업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힙업을 시키기 위해서 여름에 막 비키니 입어야 돼요, 저 수영복 입어야 돼요, 저 청바지 입었을 때 핏이 예뻐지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개념을 잘 이용하셔서, 아, 내가 후방경사라서 엉덩이가 밋밋하고 허리에 라인이 없고 엉덩이가 처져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절대 여러분들의 엉덩이 근육이 모자라서 처진 게 아니니까 제발 잘못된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 영상을 기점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골반에 대한 원래 형태를 잡아줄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운동을 올바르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까 여기 링크 걸어놨었던 골반에 대한 후방경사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운동에 대한 루틴을 같이 따라서 여러분들 아주 올해는 엉덩이가 아주 힙업이 돼서 아주 그냥 뒤통수까지 올라갈 수 있게끔 <laughs> 잘 한번 만들어 보세요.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힙업을 제대로 본격적으로 할 수 있게끔 후방경사에 대한 골격근을 바로 잡을 수 있는 것과 플러스 그 다음에 엉덩이 운동을 같이 엉덩이를 힙업 시켜줄 수 있는 그런 부가적인 운동들을 몇 가지 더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2차 선물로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는 더 좋은 운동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몸을 회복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